배 한번 띄워보러 가죠. 대청호로 한번 가보십시다. 대청호에 배 뜰 날은 오는가? 대청호 규제 완화 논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환경오염 이 논란 때문에 환경단체에서도 반발이 좀 거세고 했는데 여하튼 이 부분도 좀 찬반으로 나눠서 왜 해야 되는지 또 왜 반대가 되는지 좀 살펴보죠.
네, 네. 네네.
교수님 먼저.
저는 진짜 제가 손님들 모시고 외부에서 이제 많이 오는데, 그러면 시내 요즘 비즈니스 호텔이 생겨서 이제 숙박하고 청남대로 이제 새벽에 이렇게 모시고 가고 하거든요.
예.
1년에 청남대에 한 몇 명 정도 관광객이 올 것 같아요?
1년에요?
네네, 연간.
아, 뭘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숫자에 약해가지고.
아쉽게도 80만이에요.
1년에 80만?
아, 100만이
네, 제일 많이 우리가 간다고 하는데도 80만, 조금 편이죠.
조금 편이네요.
전주 한옥마을이 1200만이에요.
아,
제주도가 1300만, 우리 충북 단양이 1100만에서 1200만이에요.
단양.
연간 관광객이.
어마어마하네. 근데 80만이면 완전 조금이네.
자, 예, 청주 시민이 한 번씩 가는 정도 되는 거죠, 대충.
아, 그 유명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를 들면. 근데 갈 때마다 제가 아쉬움을 느끼는 게 이 좋은 view와 이 좋은 관광 자원을 놓고 왜 이 부분에 아무런 어떤 컨텐츠가 없을까?
없어. 없어요.
스토리와 컨텐츠가 없을까?
네.
이 부분이 정말 아쉽거든요.
네.
그러면 아주 비슷하게 비교를 해볼게요. 도쿄에서 1시간 반 정도 가면 하코네라고 있어요.
아우, 또 어려운 <laughs> 얘기 하신다, 모른다. 예.
큰 호수이자 물길이 잘 돼 있죠.
네.
배가 정말 많이 유람선 다니고 하죠. 환경오염 없어요. 옛날처럼 디젤 연기, 검은 연기 펑펑 내면서 뭐 뿡뿡 대면서 <laughs> 다니는 배가 아니잖아요.
아니, 아, 아니다.
전기 배도 있고 그 천연가스 배도 있고요. 자, 그러면 거기다 뭐 휴지 버리고 이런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one strike out이 철저한 거예요. 예를 들어 용변을 어디 엄하게 본다든지 뭐 이런 거에 아주 철저하게 배에서 뭐 이렇게 환경오염 유발할 게 없어요.
아, 아,
녹조 이런 게 배가 안 다니면 오히려 생기는 거 아닌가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laughs> 물은 자꾸 휘저어줘야 되기도 하잖아요.
아.
자, 어떤 음식점을 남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한다면, 네, 한다면 유람선 그리고 그거에 따른 약간의 어떤 편의시설 같은 거, 뭐 매점 같은 거 있을 수 있겠죠.
한다면,
이런 것들을 통한 전체 관광자원으로 너무 좋다. 살려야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거 다 차지하고 일단 청남대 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참 걸리고 그 배 띄우면 4km만 간다면서요.
<laughs> 그렇죠. 가는 길도 힘들고.
네, 네,
16길밖에 안 되는데. 근데 누가 왜, 아, 환경 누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환경단체에서는 반대 목소리가 아주 심하던데요.
그렇죠. 인근에, 그 문의 쪽에 인근에 있는 주민들이나 상인들은 그동안 너무 규제가 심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규제 완화, 백길 조성 이런 거에 다 찬성을 하고, 그 신 교수님처럼 많은 시민들도 그 부분은 찬성을 할 거예요.
예.
청주에서 가장 그래도 가볼 만한 곳이 청남대하고 뭐 대청호잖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찬성하는데 환경단체에서 적극적으로 계속 반대를 해왔죠. 일단 뭐 당연하게 상수원 보호지역이잖아요.
예.
청주 시민들 80만이 거기서 음용수를 취득하는 건데 상수원이 너무 훼손될 거다. 그 부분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는 거죠.
상수원이 훼손이 될 거다.
근데 그 부분은 이제 팔당하고 비교해 보면 딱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경기도 이제 서울을 벗어나서 구리, 암사 이렇게 쭉 지나서 팔당으로 가다 보면 거기는 여기보다 훨씬 더 큰 상수원 지역이잖아요.
네.
여기는 금강이 커버하는 게 약 450만 명이거든요.
네.
450만, 우리 충북하고 충남, 세종, 저 전북 일대까지 해서 약 450만인데 팔당은 1000만이 넘잖아요.
예. 네. 아유, 그러네, 그러네요.
서울 경기하면 2,500만 가까이 되는데 훨씬 더 큰 그 면적과 인구를 커버하는 지역에도 팔당이 진작부터 십몇 년 전부터 그게 강력히 규제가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굉장히 많이 잘 개발이 돼 있어요.
어,
철저하게 one strike out을 적용하고 있어요. 거기도 환경단체가 여기 우리 지역의 환경단체보다 훨씬 많고 훨씬 세게 돼 있죠.
아, 그래요.
낚시 이런 건 당연히 금지되는 거고.
예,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빠지라고 그러죠. 왜 수상스키하고 하는 그 정확한 용어는 제가 잘 몰라요. <laughs> 빠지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예,
데크가 있고 수상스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청평호, 팔당호 가다 보면 거기가 다 상수원 보호구역인데 하고 있잖아요.
아,
철저한 규제. 그러니까 무조건 네거티브만 규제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해줄 걸 해주면서 더 규제를 정확히 하는 이런 방식으로 충분히 할 수 있다.
이제는 상상을 해야 될 시기가 왔으니까 비단 여기만 상수원이 아닐진데 왜 여기는 자꾸 이렇게
네네. 예, 예.
저도 신 교수님 입장에 전적으로 찬성해요. 배가 다니고 인근 상가 유락시설이 등장을 해도 현재의 기술력 그리고 현재의 행정 시스템으로 충분히 어느 정도 효과를, 환경보호의 효과는 달성할 수 있다고 저도 봐요.
아, 반대한다는 입장을 설명하신 거는 환경단체가 그렇다더라 설명하신 거고 본인 생각도 찬성.
그렇죠. <laughs> 저는 오히려 백길뿐만 아니라 뭐 그다음에 이제 위락시설 같은 거, 대규모 놀이시설 같은 거, 그다음에 뭐 짚라인 같은 것도 있잖아요.
네네.
아우,
이렇게 조금 종합적인 시각으로서 그 개발하는 거는 전 찬성이에요.
무심천의 야외 수영장 설치 주장하시는 분이 예, 예.
그 실제로 또 청평을 가다 보면 서울에서 불과 한 40분 가면 그 뭐 특정 업체 광고가 될지 몰라서 무슨 아일랜드라고 굉장히 그 물놀이 시설이 있어요.
아, 예.
뭐 하루에도 2만 명까지도 막 간다고 그래요. 그렇게 많이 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처음에 가서 이상했어요. 여기가 상수원 보호구역 한복판인데 어떻게 여기에 그 수상 물놀이 시설이 있을까?
네. 아,
굉장히 많은 환경 그런 부담금과 제재 규제를 받고 있죠. 그다음에 각종 그 야외 뭐라 그러죠? 차박할 수 있는 시설, 그런 야외 텐트 이렇게 놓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 약간 포인트가 다른 얘기인데 우리 증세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예. 네.
우리 지방채 발행 이런 것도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네네. 지난주에도 얘기했고.
돈 때문에.
예, 예.
<laughs> 그런데 사람들에게 일반 서민까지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 뭐 부가세를 높인다, 뭐를 높인다 하면 다 일반적으로 모든 국민이 세금이 높아지죠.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 아까 그 바지, 도크라든지 이런 위락시설 이런 걸 통해서 친환경으로 하면서 굉장히 비싸게 받으라 이거죠.
자연스럽게 증세가 이루어지네요.
예를 들어
거기다가 사형화 얘기, 민영화 얘기 하셔야지, 추가하셔야지.
<laughs> 그러니까 수상스키 이런 거 하는 분들 그래도 비싼 돈을 지불하도 가잖아요. 스키장 이런 거 마찬가지고 골프장 마찬가지이듯이 오히려 그런 것들을 강하게 정확히 규제를 하면서 합법적으로 더 증세하듯이 돈을 받으라 이거죠. 네.
그러나 환경단체에서의 걱정은 그게 아니라 할 거는 하고 낼 거는 내고 규제할 거는 규제할 것처럼 시작은 하지만 진행되다 보면 점점 점점 오염은 가속화될 거다
네.
그렇죠.
이런 걱정이거든요.
이 과거에 이전 그런 사례가 너무 많으니까.
많았기 때문에.
이게 규제를 완화하기 시작하면 우후죽순으로 불법 업체나 불법 상가들이 막 들어서고 쓰레기 막 버리고 하니까 과거의 경험에 비추어서 그렇게 될 거라는 우려가 환경단체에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개발 논리, 경제 논리는 좋지만 예, 식수원의 450만 우리 지역민들의 생명권 이런 것들은 좀 너무 경시하는 거 아니냐.
근데 뭐 신 교수님 말씀대로 오히려 그냥 아예 못 쓰게 하면 오히려 거기 쓰레기장이 될 확률이 그런 데가 많잖아요.
네. 네.
오히려
예, 사람들 아예 못 오게 하면 거기다 쓰레기 버리고 뭐 녹조 생기고 하층 더 많은데, 그리고 오히려 사람들이 많이 오가고 많이 거기서 모이고 한다면 오히려 더 깨끗한 경우도 사실 더 많이 있어요.
청남대 입구에 보시면
찾아보면.
예.
이렇게 그 물 위에 저 동화밧줄 같은 게 떠져 있고 거기에 각종 그 쓰레기가 많이 이렇게 보여서 사실은 입구 들어가면서 보기가 안 좋을 때가 많아요.
네네네.
아마 장마 지고 난 다음에 수위가 높아졌다 이렇게 하면 더 많이 있고
떠내려 부유물들.
그렇죠.
그렇죠.
엄청나죠.
그렇죠.
차라리 정확히 규제를 하고 인허가를 내주고 하다 보면 그런 게 잘 없죠. 사람들이 왜 집을 안 쓰면 집이 막 폐허가 되고 뭐 이렇게 되듯이 사람들이 계속 살면 그런 게 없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이재명 지사가 계곡에 옛날에 가면 평상 뭐 이렇게 독점하고 그래서 막 음식점 뭐 닭백숙 뭐 이런 거 많이 한 칼에 지금 다 해소해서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예.
지금 뭐 서울에 또 서울 외곽에 송추 뭐 이런 데 유원지 장흥 이런 데 다 없어졌단 말이에요. 요즘 누가 그런 거에 대해서 막 불법으로 막 이상하게 음식점 짓고 뭐 그럴 수 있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정확히 견제, 감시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규제를 풀어줄 부분은 풀어주고 강화할 부분은 오히려 강화하는 거죠.
예. 아, 자연 자원을 지역 걸 활용하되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대신 깨끗하게 규제를 정확하게 해서 하자는 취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네. 그렇죠. 예, 예. 네.
여하튼 이 부분도 이시종 지사께서 지금 한번 해보자.
top-down이라서 아쉬운 점이 있죠. 이것도 어느 분을 특보로 임명하셔가지고 금광역
그렇죠.
예, 예.
환경청장 하시던 분을 특보로 임명해서 한번 당신이 한번 책임지고 해봐. <laughs>
저는 항상 도지사나 시장한테 불만이, 최고의 불만이 이런 부분이었어요. 우암산이나 대청호를 그냥 방치하고 있고 개발도 안 하고 있는 건 전 엄청나게 싫어했는데 이 사업을 제안한 건 좋아요.
아,
뭐 문제를 제기한 건 참 좋지만은 뭐 교수님 말씀대로 좀 밑에서 의견 수렴도 좀 있고 전문가들 의견도 좀 들어보고 해서 단체장들이, 여러 단체장들이 있잖아요. 같이 모여서 협의를 해서 이 사업을 종합적인 시각으로 가지고 추진을 해야 되지, 이 지사님이 그냥 던지듯이 툭 던지면 그냥 사업 추진하고 이런 방식은 좀 문제가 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한 가지만 기왕 랜드마크 얘기를 하니까 예산 호수 가보셨어요?
예. 네.
예산 수덕사 앞에 굉장히 크죠.
충남 예산이요?
거기도 대청호처럼 아주 큰 호수죠.
예.
출렁다리가 작년 9월에 만들어졌어요. 6개월 만에 관광객이 400만이 넘었어요. 예산 호수에 이렇게 닿을 듯이 되는 그 출렁다리. 출렁다리 자체가 환경을 얼마나 훼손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아마 처음에 공사할 때 조금 일부 훼손이 있을 것 같고 주차장 부지 조성 뭐 이런 거 하면서 예를 들어 산을 좀 까먹기 뭐 이런 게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비용 대비 그 효익 그리고 지역에 완전히 예산 사실은 뭐 수덕사에서 지나가는 코스였는데 거기에 머무르면서 지금 지역민들이 난리가 났어요. 완전히 환호를 하는 400만 6개월 만에.
오.
자, 그러면 대청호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백길이 되고 한다 그러면 출렁다리라든지 이런 걸로 연계돼서 랜드마크가 순차적으로 계속 생길 수 있겠죠.
아하. 아.
짚라인도 껴주세요.
<laughs> 짚라인, 예.
<laughs> 뭐 대청호 쫙 깔아 짚라인 하면 얼마나 보기 좋겠어요.
네네. 문경 같은 데를 사실은 옛날 같으면 탄광 그 관광 정도나 일부 있었거든요.
예.
문경에 산을 가로지르는 짚라인, 굉장히 국내에서 제일 긴 짚라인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아마 그런 부분도 충분히 대단히 환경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말씀은 대단히 환경을 훼손 안 한다는데 다음 주에 어떻게 환경단체에서 <laughs> 쳐다보실 것 같아가지고 걱정은 됩니다. 사실 대청호 같은 경우에는요. 아예 유람선이 없었던 게 아니었었거든요.
그렇죠.
예전에는 있었다가 환경 문제 때문에 없었는데 지금은 그때하고 시절이 다르니까 보완할 수 있는 부분들은 철저하게 좀 보완을 해서 잘 마무리가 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들.
초창기에 있었어요. 예. 그렇죠.
아, 지금 우암산 둘레길 조성 논란, 또 대청호 규제 완화 논란 한참 지역에서는 뜨겁게 뜨겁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귀결이 될지 궁금합니다. 끝내기 한 판으로 오늘 시간 좀 정리해 보시죠.
제가 할까요?
네.
예, 변호사님.
그 정치의 근간이 사자성어로 이제 제갈량도 이런 말을 했는데 집사광익.
아,
여러 사람의 의견을 좀 경청해서 모두가 이롭게 한다라는 뜻인데, 뭐 이시종 지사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추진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들 의견도 듣고 시민들 찬반 의견도 좀 물어보고, 그다음에 반대 의견도 있잖아요.
네, 오랜만에 듣습니다. 예.
환경단체나 뭐 토지주들 반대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의견을 모두 들어보고 대청호를 개발하던 우암산을 개발하던 좀 집사광익 자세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지금 일방적으로만, 그러니까 좁은 시각으로만 추진하는 것이 좀 안타까워요.
예.
그런 점은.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지사님 이거 보고서는 좁게 한 거 아닌데 이렇게 하실지도 모르지만 아, 무슨 의도인지 예, 알 것 같습니다.
네. 최 변호사께서 저렇게 뽑아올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말로.
<laughs> 예, 변호사, 예, 교수님.
<laughs> 네. 그 bottom-up 방식을 취하지 않고 top-down으로 한 건 정말 아쉽다. 그래서 민의를 특히 지역의 이해관계가 걸린 분들의 총론을 잘 모아서 하는 게 우선 중요한데 대부분 이제 가까운 분들의 그걸 모으다 보면 자기에게 집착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아까 법익 형량, 이익 형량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 하다 보면 분명히 개발에 따른 훼손이 틀림없이 있죠. 없진 않죠. 근데 전체 청주와 우리 충북 전체 도민들과 어떤 지역의 이익을 잘 형량을 해서 분명히 무게가 더 나가는 쪽으로 잘 모아갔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어떤 주제로 라이벌의 불꽃 토크가 펼쳐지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한판 합시다. 리얼토크 한판!
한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막 샌안토니오도 준비하고 막 베니스도 준비하고 했는데 <laughs> 못했네.
많이 아.